K리그2 준플레이오프 현장에 나와 있는 캐리포터입니다. 오늘은 FC 안양과 부천FC의 경기가 펼쳐질 예정인데요. 정말 기대가 되지 않으신가요? 오늘 팬분들과 만나서 다양한 이야기 나눠볼 테니까요. 다들 집중해주세요. 네, 조규성 선수에게 한번 이야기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규성 선수에게 플레이오프란 무엇일까요?
도전입니다. 도전.
이유 한번 들어볼 수 있을까요?
약간 첫 제가 프로 생활하면서 첫 약간 플레이오프이기도 하고 모든 게 저에겐 딱 프로 와서 처음 다 모든 게 도전이었어요. 네.
그래서 도전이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먼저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저 안양 사는 28살 정혁이라고 합니다.
네, 옆에 분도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안양에 사는 29살 조은미라고 합니다.
네, 와. 저희가 지금 팬분들을 상대로 나에게 플레이오프란? 이라는 주제로 답을 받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나에게 플레이오프란 하면 한 분씩 대답해 주시면 됩니다. 나에게 플레이오프란?
나에게 플레이오프란 꿈이다.
이유 한번 들어볼 수 있을까요?
<laughs> K리그 클래식에 진출하는 게 진짜 우리 팀의 가장 한 번도 이룰 수 없었던 꿈이니까, 예, 그렇게 생각.
네. 네, 옆에 분도 한번 들어볼 수 있을까요? 나에게 플레이오프란?
나에게 플레이오프란 놀라움이다. <laughs>
이유 한번 똑같이 들어볼게요.
네, 뭔가 처음 시작할 때는, 볼 때는 많이 기대를 많이 안 하고 있었었는데, 매번 경기할 때마다 놀라운 모습들을 보여주면서 이번 플레이오프가 오는 모습을 보면서 놀라움이라 느꼈어요.
이제 시즌이 마무리되고 있잖아요. 선수들께 마지막으로 한마디 해주세요.
진짜 이번 시즌만큼 감동적이었던 한 해가 없었던 것 같아요. 다들 너무 수고하셨고, 못 올라가도 항상 저희는 응원하고 있으니까 항상 힘내시기 바랍니다. 파이팅!
네, 와. 옆에 분도 한마디 부탁드릴게요.
네, 힘내세요. 화이팅!
네, 와. 감사합니다. 네, 먼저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저는 FC 안양 팬 정성원이라고 합니다.
네, 저희가 지금 플레이오프란 나에게 네모이다 라는 주제로 답을 받고 있어요. 그래서 그거에 맞춰서 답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저에게 플레이오프란 설레임이다.
네, 이유 한번 들어볼 수 있을까요?
안양이 처음으로 올라가는 플레이오프고 이제 10년 동안 기다림이 있었고 그 다음에 6년 만에 처음으로 올라가는 거기 때문에 설레임이라고.
네, 마지막으로 저희 1년 동안 고생한 선수들에게 한마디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올 한해 정말 수고 많으셨고 내년뿐만 아니라 오늘 경기도 잘 해주셔서 끝까지 최선을 다해서 경기 뛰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와, 감사합니다. 네, 부천 김재우 선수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지금 나에게 플레이오프란이라는 주제로 답변을 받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나에게 플레이오프란이라고 하면 거기에 답변해 주시면 돼요. 나에게 플레이오프란?
꿈의 시작이다.
이유 한번 들어볼 수 있을까요?
네, 누구나 K리그 선수라면 꿈꿔왔던 그런 무대고, 그리고 제가 더 높은 곳으로 올라가기 위해, 그리고 팀이 높은 곳으로 올라가기 위해 첫 내딛는 발걸음이라 생각하기 때문에 꿈의 시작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와, 감사합니다. 네, 먼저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부천FC 서포터 헤르메스 소속인 김백범이라고 합니다.
네, 저희가 팬분들을 대상으로 나에게 플레이오프란이라는 주제로 지금 답변을 받고 있어요. 그래서 나에겐 플레이오프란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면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 나에게 플레이오프란?
나에게 플레이오프란 희망이다.
이유가 있으면 어떤 이유가 있을까요?
시즌 중에는 플레이오프라는 희망을 바라보고 시즌을 보내고 플레이오프에 진출해서는 그 희망을 가지고 또 K리그 1로 진출할 수 있다는 기대감에 있기 때문에 그렇게 희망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올해 1년 동안 선수들 정말 고생 많이 했잖아요. 선수들께 한마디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시즌 초 중반에는 힘든 적도 많고 되게 경기도 잘 안 풀리고 성적도 잘 안 났는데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막판 5연승으로 이제 플레이오프, 준 플레이오프까지 진출할 수 있어서 참 좋고요. 지금까지 경기 결과도 충분히 잘했고 너무 그냥 부담은 가졌으면 좋겠어요. 일부러 갔으면 좋겠으니까 그래도 부담보다는 좀 경기 집중해서 최선 다해서 부산도 가고 또 1부 리그도 갔으면 좋겠습니다.
네, 와, 감사합니다. 네, 먼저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부천팬 중학생 김선우입니다.
네, 저희가 팬분들을 상대로 나에게 플레이오프란 주제로 답을 받고 있어요. 제가 나에게 플레이오프란 하면 답변해 주시면 됩니다. 나에게 플레이오프란?
기적이다.
이유 한번 들어볼 수 있을까요?
부천이 솔직히 이번 시즌에는 이렇게 4위까지 올라올지 상상도 못하고 있었는데 이렇게 올라오게 돼서 이건 정말 기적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마지막으로 1년 동안 고생한 우리 선수들에게 한마디 해주세요.
1년 동안 이렇게 힘들고 슬플 때도 있었지만 결국에는 마지막에 이렇게 높은 곳에 올라와서 정말 행복하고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해서 경기에 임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먼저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저는 부천 시민이자 부천을 살아가는 부천시의원 홍진아입니다.
네, 와.
반갑습니다.
<laughs> 저희가 지금 팬분들께 나에게 플레이오프란이라는 주제로 답변을 받고 있어요. 제가 나에게 플레이오프란 하면 답변해 주시면 됩니다.
아, 네.
네, 나에게 플레이오프란?
나의 삶의 에너지다.
와, 네, 이유 한번 들어볼 수 있을까요?
아, 부천FC 경기를 기다리면서 일주일을 에너지 받고 하고 있거든요. 그리고 지금 너무너무 잘하고 있어서 저도 덩달아 힘이 나고 있습니다. <laughs> 네.
네. <laughs> 지금 고생하고 있는 우리 선수들에게 마지막으로 한마디 부탁드릴게요.
네.
사실 많은 지원을 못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굉장히 훌륭한 성과를 내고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조금이나마 도움이 될까 해서 항상 경기장에 와서 응원을 하고 있는데 부상 없이 끝까지 화이팅 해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 너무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안녕! 되지 않았어요? 맞아. <laughs> 유치원 됐죠?